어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주어진 시간 중 25%만을 듣는데 할애하고 나머지는 생각을 하거나 말하는데 써버린다고 한다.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습관이며 인생뿐 아니라 사업에서도 마찬가지이다. 그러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마땅히 알아야 할 것들을 알지 못하게 되며 관계를 이뤄나갈 가능성은 전혀 없다. 그리고 학습은 실패하게 되고 성공은 멀어진다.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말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이것은 양쪽이 모두 패배하는 게임이 되고 말 것이다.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것은 본인과 상대방 모두 패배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것일까? 우리는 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것일까? 여기에는 11가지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그 11가지 이유에 대한 각각의 설명을 보면 반응적 청취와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만약 당신이 반응적인 청취의 습관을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창의적인 청취 습관을 통해 대화를 좀 더 훌륭하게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있지 않다고 느끼는 그 순간 듣기에 전념하라. 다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11가지 이유이다.
1. 청취. 사업자에게 있어 비교는 치명적이다. 그리고 비교란 곧 경쟁이다. 하지만 자신의 고객, 친구, 가족과 경쟁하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는 대화를 잊고 있다. 이야기에 집중하라. 이야기하는 사람에 대해 평가를 하지 말고 이야기를 들어라.
2. 이탈. 상대방의 이야기 중간에 끼어드는 것은 당신의 이야기에 관심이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또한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화제를 바꾸어 상대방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유도하는 것이 되고 만다. 만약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났는지 확실하지 않다면 말씀이 끝나셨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좋다. 또는 말씀하시고자 하던 이야기를 모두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라. 그리고 나서 화제를 바꾸도록 하라. 하지만 가능하다면 상대방이 스스로 화제를 바꾸도록 하는 것이 낫다. 만약 진행 중인 대화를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면 상대방의 양해를 구하라. 다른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괜찮겠습니까?
3. 생각하기. 죄송하지만 뭐라고 하셨습니까? 혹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야기를 정확하게 듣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대화는 존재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분명히 상대방을 하찮게 여기고 있는 것이며 상대방도 무시당한다는 기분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물론 때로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대해 잠시 생각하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즉시 대화를 중단하고 잠깐만요. 방금 하신 말씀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라고 말하라. 그러면 상대방도 당신을 존중하게 될 것이며 그렇게 말해준 것에 대해 고마워할 것이다.
4. 반대 의견. 가장 빨리 적을 만들고 싶으면 상대방의 이야기에 반대하고 논쟁을 벌이며 무시하고 믿지 말라. 만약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면 상대방이 틀렸다는 생각이 들 때 상대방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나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라. 어차피 반대는 대화의 한 부분이다. 그러나 반대를 할 경우에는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어야 탈이 없다.
5. 역과. 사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개인적인 경험이나 사고, 입장, 관점, 의견과 관계없이 이야기를 듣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그렇게 해야만 진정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된다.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자신의 의견은 접어두고 이야기를 들어라. 그렇게 하지 못하면 영원히 자신의 이야기만 듣게 될 것이다.
6. 동일시. 우리는 간혹 나는 똑같이 할 수 있다 라거나 당신은 나와 같다 혹은 위인과 똑같이 생각하라 라는 말을 사용하지만 실제로 위인은 이러한 의견에 반대한다. 그것이 바로 그들을 위인으로 성장시킨 방법이다. 위인은 다른 생각을 개발하고 자신의 생각에 도전을 하였으며 새로운 사고와 경험을 좋아했다. 물론 취미나 사고방식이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재미있는 일이다. 그러나 동의와 반대에 대해 어떻게 청취하는지 주의를 기울여보라. 자신의 생각과 동일한 의견만 듣는다면 외로워질 것이다.
7. 해석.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이 모든 것을 마음대로 결정해버리면 무척 당황스러워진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파란색을 연상하는가? 아니면 옅은 파란색을 연상하는가? 모든 것은 해석하기 나름이다. 심지어 똑같은 실험을 했을지라도 과학자마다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다. 해석하지 말라. 대신 이야기를 듣고 상대방 이야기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파악하도록 하라.
8. 독심술. 오스카상을 수상한 영화감독이자 극작가인 마이크 니콜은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내 말의 의미를 절대로 알지 못하고 나는 당신 말의 의미를 절대로 알지 못할 것이요. 왜 그럴까? 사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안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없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알 수 없다. 만약 서로가 직관적으로 공감했다면 분명히 최상의 방법이다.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고자 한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9. 위로. 상대방이 계속해서 머리를 끄덕이며 자신의 이야기에 동의를 한다면 기분이 어떻겠는가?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닭살이 오를 것이다. 이것은 친절한 모습이 오히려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경우이다. 상대방의 기분을 살펴가며 반대나 갈등을 피하려고 하다가는 오히려 반대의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 즉, 신뢰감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이다. 행복하고 싶다면 밝은 미소를 띠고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라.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얼굴에 밝은 미소를 띠는 것은 불가능하다.
10. 계획. 대화를 나누면서 앞으로의 대화에 대해 계획을 세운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것이다. 왜냐하면 계획에 몰입하기 때문이다. 계획은 보통 숨겨진 의도를 지닌 사람들이 사용한다. 즉, 대화의 결과를 통제하기 위해 세운 비밀 계획인 것이다. 어찌되었든 계획을 세우는 사람은 진정으로 이야기를 듣는 것이 불가능하다.
11. 연습. 다음에 이야기할 내용만 미리 계획하고 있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다. 자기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질 수 없게 되며 때로는 싸움을 하는 것처럼 거칠어지기도 하는 것이다. 스튜어트 에머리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했다. 자기다워지기 위해 연습할 필요는 없다. 어쨌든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은 진정으로 이야기를 듣는 것이다.